변화를 선택한 미국, 미국 건국 초기의 분위기는 어떠했을까요? 아카데믹한 보스턴에 위치해 있고 오랜 친구 같은 나무를 교정 여기저기에 가진 베스트 학교, Merrimack 칼리지를 보면서 미국 건국 초기의 분위기는 어떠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사의 한순간을 상상할 정도로 아카데믹한 분위기와 고급 영어가 넘쳤던 학교 Merrimack 칼리지. 220에이커의 넓고 아름다운 캠퍼스 속으로 지금 함께 가시겠습니까? Merrimack 칼리지에 도착한 순간 유난히 나무가 많고 확 트인 전경을 가진 학교에서 학생들의 자연스러운 토론의 현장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1947년에 설립된 Merrimack 칼리지는 매사추세츠주 노스 앤도버의 아담하고 현대적인 캠퍼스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Merrimack 칼리지는 학생들이 문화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성숙한 지식을 가질 수 있도록 높은 수준의 전문적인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Merrimack 칼리지는 약 3천여 명의 학생들이 재학하고 있는 사립 단과대학이죠. 학교 안에서 만날 수 있는 쭉 펼쳐진 road. 학구적인 학생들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죠. 전형적인 강의식 수업을 지향하고 토론식 수업 중심으로 강의가 진행되는 Merrimack 칼리지의 학생 대 교수 비율은 15대 1입니다. Merrimack 칼리지의 위상 잠시 소개해드리면요. Merrimack 칼리지는 US News and World Report가 선정한 우수 지역대학 10위 안에 랭크되었으며 또한 College Nationwide에서 선정한 최고의 liberal arts college에 포함되기도 했습니다. Merrimack 칼리지에는 여러 가지 학부 전공이 개설되어 있지만 특히 산학 연계가 잘 이루어지는 경영학, 토목공학, 전기공학, 국제경영학 등의 특별한 전공이 인기 전공이고요. 특히 토목공학 전공에 대해서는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대학이기도 합니다. Merrimack 칼리지가 자랑하는 토목공학은 ABET에서 인증된 우수한 커리큘럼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10명 이하의 학생들이 참가하는 소규모 수업이 진행되어 우수한 교수진들이 학생 한 명 한 명을 적극적으로 care합니다. 특히 Merrimack 칼리지의 토목공학 학생들은 2007년 5월에 열린 New England Steel Bridge Competition에서 MIT와 노스이스턴 유니버시티를 제치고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토목공학 전공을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 Merrimack 칼리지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무와 함께 학교에서 눈에 띄었던 그림들, Merrimack 칼리지에서는 삭막한 분위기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Merrimack 칼리지 내에 쾌적한 휴게실, 학생회관, 카페테리아, 강의실에서 만날 수 있는 아카데믹한 젊은이들, 체육관에서 땀 흘리며 스포츠 정신을 나누는 다국적 학생들 간에는 글로벌 교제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멋진 자연 속 학교에서 현지 학생들과 아카데믹한 영어로 커뮤니케이션하는 유학 life를 꿈꾸지만 지금 바로 길이 안 보이는 분들에게 Merrimack 칼리지 내에 센터를 개설하고 있는 세계적인 영어학교 Embassy CES를 소개합니다. Merrimack 칼리지 내에 위치한 Embassy CES Merrimack 칼리지 센터. Embassy CES Merrimack 칼리지 센터를 선택한 친구들이 어떠한 혜택을 누리는지 궁금하시죠? 우선 220에이커의 넓고 아름다운 Merrimack 칼리지 캠퍼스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Embassy CES Merrimack 칼리지 센터의 재학생들은 오렐리 홀에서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30개 이상의 학부 과정을 제공하는 Merrimack 칼리지를 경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학교 담당자에게 들은 내용 중 가장 인상적인 혜택은 Embassy CES의 친구들도 캠퍼스 내 기숙사인 모니칸 센터, 기간홀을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대학생들과 기숙사 생활을 같이 한다면 글로벌 우정 한층 더 깊어지겠죠? 여러분과 동문수학했던 친구들을 세계 무대에서 다시 만나는 기쁨, 바로 Embassy CES Merrimack 칼리지 센터를 선택하는 순간 상상할 수 있는 꿈이 됩니다. Embassy CES Merrimack College 센터는 UIA Transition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UIA Transition 프로그램은 영어 점수 없이 대학 입학에 앞서 장기간의 어학연수를 포함하는 조건부 입학 허가를 원하는 학생들을 위해 스터디 그룹에서 운영하는 UIA Transition 프로그램입니다. UIA Transition 프로그램은 UIA 제휴대학들에서 1년간 영어 연수와 정규대학 과정을 병행하여 수강하는 새로운 형태의 조건부 입학 프로그램으로서 미국 대학 입학에 앞서 장기 어학연수가 필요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제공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신청 학생들은 해당 대학교로부터 4에서 5년간의 정규과정 입학 허가서를 받게 되며 1년간의 영어 연수 기간 동안 대학교 내에 개설된 영어 수업을 수강하고 요구되는 영어 수준에 도달 시에는 정규학과의 강의를 참가하여 학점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어 실력이 토플 400에서 450 정도의 수준에 아직 못 미치거나 1월과 9월에 입학이 어려운 학생들은 Embassy CES Merrimack College 센터에서 먼저 영어를 공부하시고 UIA Transition 프로그램 수강이 가능합니다. 어학연수에서 출발해 Merrimack 칼리지 입학까지 바로 Embassy CES Merrimack 칼리지 센터에서 가능합니다.
많은 한국 학생들이 세계 여러 무대에서 통할 미국 대학 진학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Embassy CES Merrimack College 센터의 경우 2008년 1월 센터가 오픈되어 한국 학생 비율도 낮은 편입니다. 어학연수 후 미국 대학 life를 경험하고 세계 무대 진출을 위한 미국 대학 졸업장 획득을 원하는 욕심 많은 분들, Embassy CES Merrimack College 센터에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영어 실력 업그레이드, 글로벌 스펙 업그레이드, 바로 Embassy CES Merrimack College 센터입니다. 보스턴의 안전하고 부유한 교외에 위치해 있고 25세 이상의 시민 50%가 학사나 그 이상의 학력을 가지고 있으며 석사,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평균 숫자는 미국 전체 평균 숫자의 2배가 넘는 지역, 노스 앤도버. 뛰어난 교육열을 가진 노스 앤도버에 위치한 학구적인 호의가 넘치는 Merrimack College, 그리고 Merrimack 칼리지로의 링크 코스인 베스트 학교 Embassy CES Merrimack College 센터를 만나는 순간 오바마의 Yes We Can, 이제 바로 당신 차례입니다.